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이십 장 오 절부터 삼십 절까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구약 육백팔십 쪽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사밧이 여호와의 전 새 뜰 앞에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회중 가운데 서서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하늘에서 하나님이 아니십니까? 이방 사람들의 모든 나라를 다스리지 아니하시나이까? 주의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능히 주와 맞설 사람이 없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시여, 전에 이 땅 주민을 주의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 땅을 주께서 사랑하시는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영원히 주지 아니하셨나이까?
그들이 이 땅에 살면서 주의 이름을 위하여 한 성소를 주를 위해 건축하고 이르기를,
만일 재앙이나 난리나 경책이나 전염병이나 기근이 우리에게 임하면 주의 이름이 이 성전에 있으니 우리가 이 성전 앞과 주 앞에 서서 이 환난 가운데서 주께 부르짖은즉 들으시고 구원하시리라 하였나이다.
옛적에 이스라엘이 애굽 땅에서 나올 때 암몬 자손과 모압 자손과 세일산 사람들을 침노하기를 주께서 용서하지 아니하심으로 이에 돌이켜 그들을 떠나고 멸하지 아니하였거늘,
이제 그들이 우리에게 갚는 것을 보옵소서. 그들이 와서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주의 기업에서 우리를 쫓아내고자 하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하고,
유다 모든 사람들이 그들의 아내와 자녀와 어린이와 더불어 여호와 앞에 섰더라.
여호와의 영이 회중 가운데서 레위 사람 야하시엘에게 임하셨으니 그는 아삽 자손 맛다냐의 현손이요 여이엘의 현손이요 브나야의 손자요 스가랴의 아들이더라.
야하시엘이 이르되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과 여호사밧 왕이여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내일 너희는 그들에게로 내려가라. 그들이 시스 고개로 올라올 때 너희가 골짜기 어귀 여루엘 들 앞에서 그들을 만나려니와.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하니라 하셨느니라 하매,
여호사밧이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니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도 여호와 앞에 엎드려 여호와께 경배하고
그핫 자손과 고라 자손에게 속한 레위 사람들은 서서 심히 큰 소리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니라.
이에 백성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드고아 들로 나가니라. 나갈 때 여호사밧이 서서 이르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아, 내 말을 들을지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하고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게 하였더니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곧 암몬과 모압 자손이 일어나 세일산 주민들을 쳐서 진멸하고 세일 주민들을 멸한 후에는 그들이 서로 쳐 죽였더라.
유다 사람이 들망대에 이르러 그 무리를 본즉 땅에 엎드러진 시체들 뿐이요 한 사람도 피한 자가 없는지라.
여호사밧과 그의 백성이 가서 적군의 물건을 탈취할세 본즉 그 가운데 재물과 의복과 보물이 많이 있으므로 각기 탈취하는데 그 물건이 너무 많아 능히 가져갈 수 없을 만큼 많으므로 사흘 동안 거두어들이고
넷째 날에 무리가 브라가 골짜기에 모여서 거기서 여호와를 송축한지라. 그러므로 오늘날까지 그곳을 브라가 골짜기라 일컫더라.
유다와 예루살렘 모든 사람이 다시 여호사밧을 선두로 하여 즐겁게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이 적군을 이김으로써 즐거워하게 하셨음이라.
그들이 비파와 수금과 나팔을 합주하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전에 나아가니라.
이방 모든 나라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적군을 치셨다함을 듣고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여호사밧의 나라가 태평하였으니 이는 그의 하나님이 사방에서 그들에게 평강을 주셨음이더라. 아멘.
여호사밧의 나라가 태평하였으니 이는 그의 하나님이 사방에서 그들에게 평강을 평강을 주셨음이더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마지막 절 말씀입니다. 여호사밧의 나라가, 유다의 그 하나님의 나라가 태평하였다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하나님께서 사방에서 그들에게 평강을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는 자들의 걸음 속에서 하나님 주시는 그 형통함, 또 그 태평함, 그 평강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방에 그들에게 평강을 주실 때, 우리에게 평강을 주실 때 우리의 삶은 주 안에서 태평, 또 평안, 또 온전한 은혜를 누려갈 줄로 믿습니다. 이 새벽이 그러한 새벽이 되길 원하고 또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 그 가정 가운데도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평강과 태평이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인생길을 가다 보면 도저히 이길 수 없는 대적 불가의 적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 적이 사람일 수도 있고 또 추상적인 역경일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대적할 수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대적 불가의 적을 만났을 때는 아, 기도는 물론 신음소리조차 낼 수 없는 아주 절박한 상황 가운데 놓이게 되어지는데 그때 어떻게 해야 하는가? 여호사밧의 기도라는 책의 저자 스탠리 게일은 삶의 무게에 처절히 짓눌려 있을 때에 여호사밧의 기도를 드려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여호사밧의 기도는 대적 불가의 강적을 만났을 때 드리는 절박한 기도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믿음, 믿음은 위기의 순간에 그 깊이를 드러내는 것 같습니다. 정말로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인가 그렇지 않은가 하는 것은 그 사람이 위기의 순간에 행하는 모습을 통해서 아, 믿음의 사람이구나, 아, 믿음이 필요한 사람이구나라고 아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생의 위기 앞에서 먼저 하나님을 찾고 기도에 집중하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진실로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인생의 여정에서 부딪히게 되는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과 같이 국가적인 위기 가운데 놓일 때도 있었고 또 때로는 우리 개인의 삶 속에서 내 능력의 한계치를 벗어나는 그 감당하기 힘든 문제 앞에 놓여 있기도 하고 또 그 과정을 지금 지나고 있는 성도님들도 계시라고 믿습니다. 다른 무엇을 하기에 앞서서 먼저 하나님을 찾는 인생이 되기를 주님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역대하 이십 장 오 절에서 삼십 절의 내용은 이미 읽으셔서 충분히 아시겠지만 모압과 암몬 그리고 마온 사람들이 연합해서 여호사밧에게 전쟁을 걸어온 이야기입니다. 정확한 시기는 알 수 없지만 아마도 여호사밧의 통치 후반기가 아닐까 여겨집니다. 그리고 앞서 십구 장에서 선견자 예후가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것이라는 것을 예언한 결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아, 여호사밧이 참 하나님 앞에 귀하게 또 믿음의 그 길을 걸어가고 나라를 잘 운영했지만 그가 정치적인 이유 안에서 북이스라엘 아합 왕과 손을 잡는 큰 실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길르앗 전투에서 패하게 되는데 그것을 두고서 선견자 예후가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것이다라고 역대하 십구 장 이 절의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선견자 예후가 나가서 여호사밧 왕을 이르러 맞아 이르러 왕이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는 것이 옳으니이까? 그러므로 여호와께로부터 진노하심이 왕에게 임하리로다, 임하리, 임하실 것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그 말씀이 오늘 새 연합국의 전쟁을 통해서 이루어졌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상황이 어찌 되었건 큰 무리가 왕을 치러 온다는 소식을 접하고 여호사밧이 두려워했다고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세 나라가 연합해서 유다를 치러 올 때에 여호사밧은 가장 먼저 자신의 낯을 여호와께로 향해서 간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전처럼 적국을 바라보지도 않았고 북왕국의 도움을 청하지도 않고 자신의 낯을 여호와께만 향해서 간구했습니다. 그런데 좀 더 다른 것은 뭐냐면 여호사밧은 지금의 상황이, 지금 이스라엘 민족이 겪고 있는 이 상황이 자기 혼자만의 경건과 자기 혼자만의 기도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범위를 벗어난 문제라고 판단했고, 그래서 모든 백성들에게 금식하며 기도해 줄 것을 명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백성들은 자발, 자발적인 순종 안에서 그 기도 가운데 함께하게 됩니다. 여호사밧의 왕, 그는 예루살렘의 성, 성전에 새로 단장한 뜰 앞에 서서 모인 회중을 대표해 기도했습니다. 그 기도가 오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기도의 내용입니다. 오늘 이 여호사밧의 기도라고도 하는 이 역대하 이십 장의 말씀을 두고서 우리가 기도할 때 기도의 방법 또는 기도의 교훈을 좀 삼고자 합니다. 그 기도문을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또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먼저 여호사밧은 하나님의 전능하심에 의지해서 도움을 청했습니다. 즉 구체적인 간구에 앞서서 먼저 기도의 대상을 부른 것입니다. 기도의 대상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 그때 당시도 지금도 많은 이방인들이 또 주를 믿지 않는 이들이 아, 기도를 합니다. 그들의 기도의 대상은 본래 있지도 아니하는, 존재하지도 않은 우상들이었고, 또 그들이 기도한다고 한들 그 우상들이, 또 그들이 스스로 신하 여기는 것들이 그것을 듣고서 행할 수도 없는 허무하고 무익한 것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 맨 먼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기도의 대상을 분명하게 하십니다. 즉 기도의 대상을 가르치셨는데 기도의 대상이 올바로 선정될 때, 설정될 때 바른 기도를 올릴 수 있습니다. 여호사밧의 기도의 대상은 누구였습니까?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육 절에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입니다. 즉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인 것입니다. 즉 이 조상이란 말은 아버지, 그의 아버지라는 뜻인데, 그러니까 우리의 아버지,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한다는 거죠. 그 조상들, 우리의 아버지 되신 그 조상들과 하나님이 언약을 맺으셨기 때문에, 그 언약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셨기 때문에, 그리고 그 언약에 따라 우리를 가나안 땅으로 주신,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 주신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은 주는 하늘에서 하나님이시다라고 고백합니다. 즉 하늘에 계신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늘에서 하나님이라는 표현은 하나님이 하늘에만 국한되어 계시거나 하늘의 일만 하신다는 표현이 아닙니다. 이는 실로 하나님께서는 세상 일뿐만 아니라 하늘의 일까지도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분이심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즉 하나, 하늘의 일을 주관하신 하나님께서 어찌 세상 일을 주관하지 않으시겠느냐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바로 이어서 어떻게 나오냐면 이방 사람의 모든 나라를 다스리지 아니하시나이까라는 표현을 통해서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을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하늘에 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하늘의 일과 더불어 이 땅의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고 통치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의 신앙의 고백이, 나오, 고백이 나옵니다. 주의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능히 주와 맞설 사람이 없나이다. 아멘. 주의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능히 주와 맞설 대적이 없나이다. 이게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전능하신 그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시고 원수 대적을 제압하시고 택한 자를 구원해 내시는 줄 믿습니다. 또 위기에 처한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직접 싸우시는 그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통해서 주의 손에 능력과 권세가 있음을 우리는 뚜렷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즉 하나님을 대적할 그 무엇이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을 대적할 그 어떤 대적도 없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당해낼 사람도 없습니다. 이 땅에 어느 누가 감히 온 세상의 주권자 되신 여호와 하나님과 힘을 겨루면서 그에게 대적할 수 있겠습니까? 여호사밧은 이러한 사실을 상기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하늘에서 하나, 하나님이 아니시나이까? 이방 사람들의 모든 나라를 다스리지 아니하시나이까? 주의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능히 주와 맞설 사람이 없나이다. 우리는 바로 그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칠 절과 구 절의 말씀을 통해서 여호사밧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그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칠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 하나님이시여 전에 이 땅 주민을 주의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 땅을 주께서 사랑하시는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영원히 주지 아니하셨나이까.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갈대아 우르에 살고 있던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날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여 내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칠 절 보게 되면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끌어낸 여호와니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 땅을 아브라함과 그 후손에게 주시기 위해서 갈대아 우르에서 아브라함을 부르셨고 이끌어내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근거로 여호사밧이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우리의 조상, 우리의 아버지 아브라함의 후손에게 주리라 약속하신 땅인데 지금 저 이방인 세 나라가 연합해서 우리를 공격합니다. 이 땅을 빼앗으려고 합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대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에게 이 땅을 주시겠다는 그 약속의 말씀을 근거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 두 번째는 솔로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합니다. 구 절에 주의 이름이 이 성전에 있으니 우리가 이 성전 앞과 주 앞에 서서 이 환난 가운데서 주께 부르짖은즉 들으시고 구원하시리라 하였나이다. 즉 스스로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극심한 환난 가운, 환난을 만났을 때, 어려움을 만났을 때 이 성전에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시겠다는, 들어 응답하시겠다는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역대하 칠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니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습니다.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지금 여호사밧은 성전 낙성식 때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주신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약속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우리가 성전에서 기도하면 들으시겠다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지금 그 약속의 말씀 붙잡고 지금 주의 성전에서 모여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사밧은 기도할 때 철저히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에 근거하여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의 성전에 모여 예배하는 것, 또 이른 새벽 시간부터 늦은 저녁 시간까지 성전의 문을 열어두고서 누구든지 자원하는 마음으로 나와 기도하는 것, 바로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약속의 말씀을 신실하게 지키실 줄 믿습니다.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해야 할 때 그 하나님께서 들으시는, 하나님께서 이루신다는 확신이 우리 가운데 자리할 줄 믿습니다.
기도하실 때에 우리의 감정이나 우리의 상황을 그저 올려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 아래로 내려가 보면 이 여호사밧이 얼마나 간절하게 그리고 얼마나 순수한 신앙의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는지가 나옵니다. 이십 장 십이 절 하반절에 보게 되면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지도 못하게, 못하옵니다라고 그럽니다. 즉, 이 큰 무리 앞에서, 이 큰 문제 앞에서 우리는 대적할 능력이, 우리는 해결할 능력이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 줄 모르겠습니다라고 고백하면서 그가 신앙의 고백을 합니다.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우리 한번 같이 고백해 보겠습니다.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오직 주만 바라본다고 고백합니다. 자신에게는 능력이 없지만, 자신에게는 이 문제를 타개할 그 어떤 방법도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는 능력이 있음을 확신하였기 때문에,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도우시라는 것을 분명히 믿었기 때문에 그 위기 앞에서 만군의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 도우심을 구하러 나아갔던 것입니다. 현실에 대처할 만한 능력은 없지만 현실을 타개할 해법을 여호사밧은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해법이 무엇입니까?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로 그들의 눈을 고정하는 것이었습니다. 마치 배고픈 아이가 울면서 엄마의 눈을 바라보듯이, 엄마의 얼굴을 향하듯이, 나는 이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없지만, 해결할 방법이 내게는 없지만 이 문제를 타개할, 이 문제를 풀을 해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여호사밧은 그 해법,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눈을 고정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눈을 하나님께 고정하게 된다면 고린도후서 사 장 팔 절 구 절 말씀과 같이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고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여 거꾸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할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우리가 우리의 눈을 오직 주님께로만 향할 때 고린도후서 사 장 팔 절 구 절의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중에 십오 절 이하에 보니 여호와의 영이 레위 사람 야하시엘에게 임하십니다. 그리고 응답하십니다. 이 전쟁은 여호와께서 싸우실 것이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사밧과 온 이스라엘이 금식하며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니까, 오직 주님만 바라보니까 이렇게 응답하시는 거예요. 이 전쟁은 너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내게 속한 것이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너희의 문제가 내 문제다. 이건 너희의 싸움이 아니라 나의 싸움이다 라고 얘기하시는 것입니다. 언제요? 내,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음을 주님 앞에 고백하고 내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게 될 때, 주님의 얼굴만을 구할 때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전쟁을 당신의 전쟁으로 삼으십니다. 우리의 문제를 하나님의 문제로 여기시는 거예요. 우리가 지고 있는 이 버거운 짐을 하나님의 짐으로 여겨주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기도의 능력이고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십칠 절 하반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두 가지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대열을 이루고 서서 보아라. 적진을 향해서 나아가라 얘기합니다. 이미 이 전쟁은 하나님의 전쟁이고 이 문제는 하나님의 문제고 이 짐은 내가 지고 가, 가겠노라고 약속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바라시는 것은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대열을 이루고 서서 하나님의 구원을 보아라. 흐트러지지 말고 그 대열을 유지하고 하나님의 구원이 어떻게 임하는지 너희들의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아라. 내가 전능한 하나님이요 내가 너를 보호하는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적진을 향해서 나아가라고 얘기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그들 향해서 맞서 나아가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싸워주시지만 눈에 보이는 싸움의 당사자는 유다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사밧과 유다가 해야 할 일은 두려워하지 말고 전쟁을 치르기 위해서 적들 향해서 앞으로 나아가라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다윗이 물맷돌을 가지고 골리앗 앞으로 향해 달려가듯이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믿음으로 적들 앞으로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바라가는, 바라기는 이 같은 믿음의 야성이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남유다 백성들은 또 그리고 여호사밧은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 예언한 야하시엘의 그 말씀을 전적으로 신뢰합니다. 그래서 군대를 정비하고 무기를 준비하며 나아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신뢰를 바탕으로 찬양을 하며 나아갑니다. 그 다음날 아침에 여호사밧 왕이 백성들과 더불어 의논한 후에 노래한 자를 택해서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 세워 행진하면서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도다, 그렇게 찬송을 부르게 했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믿음의 고백이고 행동입니까? 또 전쟁에 나갈 때 군인들의 사기를 높이기 위해서 군가를 부른 것도 아니고 전쟁을 준비한 것도 아니고 오직 그 기도의 응답의 결과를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찬송을 부르며 전쟁 가운데 나아갑니다. 이 점을 우리가 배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기도하는 가운데 응답 주셨다면 그 믿음의 고백으로 우리는 구원해 주실 하나님을 바라보고 감사하며 찬송하는 자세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결과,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여호사밧이 찬송하며 온 유다가 찬송하며 나아갔을 때 이십이 절 보게 되니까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서 유다를 치러 온 적군들을 패하게 하시고 또 적군들은 자중지란으로 서로 쳐 죽임으로 유다는 싸우지도 않고 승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남긴 물건들을 거두어 드리는데 너무 많아서 사흘 동안 거두어 드립니다. 그리고 넷째 날에 온 유다가 즐거운 마음으로 모였습니다. 이전에 기도할 때는 모두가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모였었지만 이제는 승리를 인하여 기뻐하며 모였습니다. 그 승전한 골짜기에 모여 여호와께 감사하며 또 찬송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장소를 뭐라 얘기하냐면 브라가 골짜기라고 얘기합니다. 브라가는 히브리어로 브라카입니다. 축복이라는 의미예요. 직역하면 축복의 골짜기입니다. 유다 백성이 하나님을 축복했다는 것을 해석하면 조금 어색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번역에서 송축의 골짜기라고 얘기합니다. 축복의 골짜기요, 송축의 골짜기입니다. 기쁨의 골짜기입니다. 응답의 골짜기입니다. 구원의 골짜기입니다. 이제 여호사밧은 선두로 모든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이 즐겁게 악기를 연주하면서 예루살렘에 돌아와 다시 여호와의 성전에 나아갑니다. 그리고 이 소문을 들은 이웃 사람들이, 이웃 나라들이 여호와를 두려워하게 되었고 여호사밧의 나라가 평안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오늘 역대하 이십 장의 여호사밧의 기도와 그리고 그를 이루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선명하게 드러나 있는 은혜의, 은혜의 걸음입니다. 바라기는 이러한 삶이, 이러한 기도의 응답이, 이러한 구원의 역사가 오늘 이 새벽 함께 말씀으로 은혜 받는 여러분과 저에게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 가운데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기도는 최후의 방법이 아닙니다. 최선의 방법입니다. 오직 기도만이 능력이고 힘이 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눈, 눈으로 목격하는 증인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여호사밧과 같이 오직 주님만 바라보겠노라고 결단하고 기도하며 나아갈 때 동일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이 전쟁은 내게 속한 것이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승리와 구원을 보게 될 것이다. 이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오늘 주의 날 주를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 성도들 그 삶과 가정들, 가정 위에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우리의 삶의 그 걸음걸음이 브라가 골짜기의 찬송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전쟁의 골짜기, 두려움의 골짜기, 염려와 근심의 골짜기, 낙심의 골짜기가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아갔더니 축복의 골짜기가 되어지고 송축의 골짜기가 되어지고 해결의 골짜기가 되어지고 오직 기쁨의 골짜기가 되어지는, 그래서 우리의 삶의 곳곳에서 그 브라가, 브라가 골짜기의 찬양이 끊이지 아니하는 그러한 복된 인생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주의 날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모든 예배 위에 임하실 하나님을 소망하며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주의 이름 한번 간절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셔 역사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나의 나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여기까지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이 새벽 주의 제단에 나와 예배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그리고 우리의 삶의 문제 가운데 고통과 고민과 낙심과 아버지 좌절함 속에서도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겠노라고 결단하고 구하는 모든 하나님의